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Pse 아탑 이십오 파운드짜리 그 drawing length가 삼십 인치에서 이십오 파운드 나옵니다. 근데 제가 지금 drawing length가 이십육 인치가 돼 가지고 어, 일단 그 최대 사거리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저 산속 야외에 나왔는데 참 넓습니다. 참 경치도 좋고 예, 넓고 좋습니다. 이 광활한 이 논밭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리는 지금 제가 쏘아보니까 어, 앞에 댓글 달아놓은 것이 백 미터가 나오는데 사십오 도에서 어, 화살 길이가 어, 칠십오 센티미터, 아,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삼 이는 육, 삼, 오, 십오, 약 삼십 인치 정도 되죠. 이 거리를 실질적으로 발사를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일 차 좀 테스트를 해보고 일단 영상 준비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 까마득하게 지금 타겟가 거의 보이나? 아, 보이는구나. 제가 타겟을 제가 지금 한, 한 이십 미터 앞에다가 하나 그 카메라 하나 설치를 해놔서 해놔놓고 그 주위에 떨어지는 걸 그 보기 위해서 해놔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살은 제가 이제 바닷가에서 사격을 할 때 한 발이 실수를 해가지고 돌에 맞았는데 가운데 똑 부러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은 여섯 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거리가 지금 최대 사거리를 측정을 하려고 합니다. 사십오 도가 최고로 많이 올라가니까 사십오 도에서 이게 칠십오 센티미터짜리 한 사백 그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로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손가락이 아파서 이걸 안 끼고는 안 되겠네요.
일단 사십오 도로 어, 삼십 인치 최대 당겨 보겠습니다. 파운드는 이십오 파운드 놓으니까 어, 떨어졌습니다. 완전 뒤로 떨어진 거였는데, 아, 오 미터 이상 벗어났네. 근데 과녁 쪽으로 보고 쏴야 되겠네. 잘 안 보이겠네. 이렇게 쏴야 되나? 일단 과녁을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쏴야 되겠네. 일단 과녁을 보고 지금 쏘고 있습니다. 대충 감으로 과녁 위치를 파악을 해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아따, 오늘 어제 부러진 화살 지금 이게 내가 삼십 미터에서 하나 꽂아놓고 이십 미터에다 부러진 걸 또 꽂았습니다. 일단 화살이 이렇게 막 꽂혔네요. 요 거리가 한 십 미터 정도 차이 나는데 각도를 좀 작게 당긴 모양입니다.
예, 한 발. 자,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안 보고 쏘았던 옆으로 간 게 한 오 미터 정도 벗어났네. 아, 여기도 한 발. 이 각도가, 예, 거의 한 사십, 삼십 도 정도로 높죠. 과녁 보고 딱 쏜 게 이 백 미터 거리에 딱 과녁 앞에 하나 딱 왔네요. 과녁 앞에 바로 왔습니다. 사십오 도로 삼십 인치에서 당기면 이십팔 파운드, 어, 이십오 파운드가 백 미터까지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 제가 정확하게 recurve bow 형식으로 이십칠 인치에서 어, 사십오 도로 당기니까 팔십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 recurve bow 형식으로 제가 이십칠 인치에서 발사할 수 있는 이 아답은 어, 최대 사거리가 오십, 그 노크 위쪽을 손을 잡았을 때 오십 미터고, 정상적으로 노크 밑쪽으로, 밑으로 잡았을 때 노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손가락 두 개를 그 사이에 끼웠을 때는 사십 미터가 정확한 사거리가 나옵니다. 타겟 영 점을 맞추는 거리가. 경치 참 좋습니다. 이 산속에 지금 경작지 지금 휴경하고 있는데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참 너무 좋네요, 경치가. 자, 감사합니다.